동해물과 백두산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천이십오 년 아프리카 선교 사역 중 광복 팔십 주년 행사에 참여하여 애국가를 부르는 뜻깊은 행사가 있었습니다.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이 나라 행정수도인 프리토리아에 있는 한국문화원에서 개최된 팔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우리나라 광복절 팔십 주년 문화행사에서 우리나라 K문화의 위력을 직접 느끼고 확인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아공 한인회 주관으로 진행된 이 행사에 초청을 받아 요하네스버그 한인교회 서재경 담임 목사 부부와 전원일 목사 부부, 황재길 원로장로와 집사님들과 특별 순서를 맡은 중고등부 학생들 등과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조벅 한인 청소년 앙상블 연주로 식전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국민 의례로 애국가 제창이 있었는데 아프리카에 와서 정말 오랜만에 애국가를 부르게 되니 감격한 나머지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전소영 남아공 한인회장의 기념사에 이어
우리 민족이 되찾은 광복의 기쁨과 감격을 함께 나누기 위해.
를 되찾았습니다.
주 남아공 대한민국 양동안 대사의 대통령 기념사 대독,
삼천리 방방곡곡을 감격으로 산하개 밟힌 그 빛은 거저 얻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해방에 대한.
이어 오랜만에 부르는 광복절 노래를 힘차게 제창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나라가 일본 제국주의로부터 해방되고 크게 발전하여 복음을 받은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 국가가 되어 이 아프리카 땅에서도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사용해 주심에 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두들 힘차게 만세 삼창을 하였습니다. 기념 촬영을 하고 드디어 기념 공연이 진행되었습니다. 기념 공연 첫 번째 순서로 한복을 입은 현지인들이 아리랑을 너무 잘 불러서 놀라웠습니다. 우리나라 전통 부채춤을 한인들이 아니라 남아공 현지인, 백인, 흑인들이 추었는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 잘 추어서 놀라기도 하고 감동적이어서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역시 현지인들로 구성된 소고 공연이 펼쳐졌는데 많은 연습을 한 것을 입증해주는 멋있는 장면을 보여주어 큰 박수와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 공연을 보면서 저는 우리나라 K문화의 위력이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문화원 일 층에는 한국 생활의 변화 백 년을 기념하는 사진전이 상시 운영되고 있었는데 이곳을 찾는 이 나라 사람들이 한국의 발전상에 많은 관심과 놀람을 나타내고 이곳에서 만난 젊은이들은 한국에 꼭 가보고 싶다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부 행사로 사생대회와 글짓기 대회가 진행되었는데 유치부와 초등부 아이들은 즐겁게 태극기 목걸이, 팔찌 만들기에 열심이었습니다. K푸드인 김밥을 비롯한 다양한 한국 음식과 떡, 그리고 식회장을 마련한 점심시간에는 현지인들도 관심을 가지고 맛있게 먹고 우리 한인들도 오랜만에 만나 반갑게 인사하며 좋은 교제 시간을 가졌습니다. K문화Africa선교 사역 중에 우리 뜻깊은 광복절 행사에 참여하여 우리나라의 국력이 성장하는 것과 K문화의 확장을 확인하게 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진행된 것이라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아프리카 선교지에서도 좋은 복음의 일꾼들이 계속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도록 역사하신 것 역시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금번 아프리카에서의 광복절 행사를 통해 확인한 K문화를 잘 활용해서 복음 선교에 도움이 되는 선교 정책이 만들어지고 여기에 합당한 선교사들을 육성하는 것도 미래의 중요한 사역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